식사가 좋았고 밥이 좋았어요. 근데 밥보단 면, 전 면파.
볼게요 아니면 좋아합니다요. 이번 이번 공연 때
어? 진짜 멋있는 무대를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.
음, 아, 진짜 그, 그 곡을 많이는 안 들어요. 그래서
그쵸. 아,
서머 소닉 페스티벌. 아, 뭐 정말 정말 멋있었어요.
재밌, 재밌.
공감도. 떠오르는 것들에 대해서 칭찬하는 걸로.
좋아요, 좋아요.
그러면 뭐 어떻게
음,
네.
배달 때도 되게 재밌는. 아니요, 저 저는 항상 배달 가면 이제
얘는 아무것도 안 먹는데? 뭐였지?
진짜 먹고 싶어지고.
음.
그러니까 그분들이 이제 막 이렇게 막 소개를 할 거 아니에요. 어,
와가지고 더워.
여름은
어, 힘들어요. 표준어를 쓰는 게 뭔가 더 정리된 느낌이 좀 강할 것 같아요.
네. 그 부분 너무 좋아요.
어디
에휴 힘들다. 그 부분 너무 좋아요.
어, 너무 귀여웠는데요, 지금.
아,
<laughs> 아 진짜요?
약 칠십 퍼센트 노리고 있었어요.
그 원곡 버전 한번 듣고 싶어요.
잘 먹겠습니다.
자, 라면은 진짜 못 끊겠어요. 라면 냄새 난다든가 아니면 라면이 생각이 나면 아, 그것만은 못 참겠어요. 또 라면은 어디서든지 먹을 수 있어. 그러니까 어, 어디를 가야 되는 게 아니야. 심지어 집에도 항상 비치되어 있어. 아, 땀나.
뭐예요? 빨리 건너편이. 망원지구에 그 뭔가 하늘 다리 같은 거 이런 게 그런 거 막 마틸기가 검진해야 되니까.
아니 모르겠다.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다.
특히 숙소에서 잘라 그러는데 라면 냄새가 문을 뚫고 들어오잖아?
아.
와, 진짜 정신을 못 차리겠어.
자, 라면은 진짜 못 끊겠어요.